안녕하세요. 시지프스에서 클라운 역할을 맡은 임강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뮤지컬 시지프스에서 클라운 역을 맡은 배우 김대곤입니다.
저는 뮤지컬 시지프스에서 클라운 역할을 맡은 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새로운 배우분들이 오셔서 어떤 시너지가 날지 굉장히 설레고 기쁩니다. 네.
초연작에 이렇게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설레이고 벌써 그 글들을 무대에서 표현할 생각에 들떠 있습니다.
우선 배우들의 얘기라서 무척 공감이 많이 가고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동료들하고 함께 즐겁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텍스트를 잘 일으켜 세우는 그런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주어진 그 배역과 그 대사를 잘 소화를 해서 목적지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재미있게 공감되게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배우가 하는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배우란 약간 세계 일주 같은 것 같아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인물들을 하나씩 다 연기해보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한번 그 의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큐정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나오는 주인공이 자기 합리화를 상당히 잘하는 인물입니다. 처형당하는 순간까지도 자기 합리화를 하는 인물인데 저는 배우 생활하는 데 있어서 자기 합리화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멘탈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자기 합리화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런 생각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톨스토이라는 작가의 글들을 좋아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때는 지금 바로 이 시간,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하고 있는 일, 지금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이라는 그 명언을 좋아하는데요. 지금에 집중하고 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만나는 사람들을 또 감사하면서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는 마음으로 항상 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명언을 참 좋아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소설이라기보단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은 정말 본의 아니게 스타니슬라프스키의 배우 훈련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봤거든요. 유독 이 구절이 되게 와닿던데, 배우는 모름지기 군인과 같은 철저한 규율 속에서 살아야 한다. 이 구절이 굉장히 와닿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맡은 배역이겠죠. 네. 이 배역을 얼마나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지가 지금 가장 큰 제가 가진 도리입니다. 네.
저는 왠지 이 돌이 부정적이라는 느낌보다 책임감이라고 좀 해석을 하고 싶더라고요. 가장 큰 책임감이라고 했을 땐 지금은 가족인 것 같습니다. 그 책임감을 안고 배우의 일을 열심히 해나갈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배우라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무대에 있어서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무게감들이 상당히 큽니다. 끝까지 어떤 끈을 놓지 않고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배우가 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극장에 많이 많이 오셔서 저희와 함께 호흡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얘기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할 거리들이 참 많은 공연입니다. 그래서 참 많이 오래오래 좀 여운이 남는 그런 공연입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작품이 나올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열심히 준비해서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2월에 뮤지컬 시지프스가 여러분을 찾아갈 겁니다. 굉장히 뜨거운 공연입니다. 극장에 들어오셔서 뜨거운 열기를 안고 그 추위를 녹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열정으로 불살릴 테니까 관객 여러분께서는 그 열정을 고스란히 받으시고 두 번, 세 번, <laughs> 네 번 극장으로 찾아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